자, 생존의 비밀 두 번째 시간 대병난은 왜 오는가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줄이 이렇게 돼 있어요.
네.
인간 고통의 근원은, 이게 이제 핵심인데요.
음.
첫 번째 말씀이 있습니다. 그냥 말씀부터 시작하면 잘 될 것 같아요.
선천은 상극의 운이라. 상극의 이치가 인간과 만물을 맡아 하늘과 땅의 전란이 그칠 새 없었나니 그리하여 천하를 원한으로 가득 채움으로.
네, 오늘 팟캐스트는 이걸로 끝났습니다. 예.
<laughs> 네. 상극이 나오네요.
예, 선천, 먼저 선, 하늘천.
네.
그래서 먼저 하늘, 과거 하늘, 그리고 지금도 포함한 것까지를 얘기하겠죠.
네.
그래서 이 선천이라는 세상, 지금까지의 세상을 의미하고 그게 이제 상극의 운이다.
음. 음.
이거는 이제 저희들이 계속 여러 차례 얘기를 드렸고, 우주 일련의 어떤 전반부의 시간 동안에 이렇게 우주가 지배하고 있는 법칙을 얘기를 할 때 이제 상극이라고 했죠.
네. 음. 네.
서로상 이길 극인가?
극할 극자.
네.
네.
그거 다 됩니다.
예.
음.
이길 극자, 극할 극자다.
예.
예.
상극의 운이다. 운.
네.
우리가 운명, 운이 좋다 나쁘다 이런 말 하는데, 이것은 이 우주 시간대에서 이제 운명을 얘기하기 때문에 이거는 누구도 벗어날 수 없는 그렇게 되는 것 같고, 상극의 이치가 인간과 만물을 맡았다.
네. 음. 음.
이것은 이제 필요극으로 어찌할 수 없이 생명이 없다면 모르지만 생명이 있다면 반드시 태어난 생명은 자라서, 그리고 이렇게 태어나서 자라서 그 다음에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렇게 커나가는 과정이 필요한데, 그러기 위해서는 상극의 에너지를 써야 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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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이제 이 천지의 이게 이치라는 거죠. 우리가 어렸을 때 속담으로 애들은 싸우면서 크는 게요.
밟아야 잘 큰다고? <laughs> 아, 이건 잔디입니다. 잔디.
예.
잔디도 밟으면 더 잘 자라는.
<laughs> 네.
예.
예.
네. 애들을 밟으면 안 되죠?
예.
<laughs> 네, 죄송합니다.
본능이 막 나오는 거 아닙니까? <laughs> 예.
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겨울철에 이제 보리가 이제 밟으면 밟을수록 다음 봄에 이제 잘 자란다고 하는 것처럼,
네. 맞아요. 그게 보리 밟기인가? 무슨 밟기라고 하는데.
보리밟기라고 그러죠.
맞아요?
예.
네.
예.
뭐 보리뿐만 그런 게 아니라 이제 모든 게 다 그렇죠.
네.
그러니까 뭐 상극 상생의 법칙인데 태풍이 불었을 때 낙과가 많이 되잖아요.
음. 네. 네. 네.
그랬을 경우에 이제 열매가 남아 있는 것들은 실하거든요.
네.
그게 이제 우리가 이제 그 봄에 사과, 배꽃 이런 거 솎아주는 거 하고 똑같은 거죠.
음. 네. 네. 음.
예, 한꺼번에 많이 이렇게 있으면은 그 열매 자체가 부실해지기 때문에 예, 그거를 솎아주면은 나중에 열매가 커지는데 그 자연적 현상에서는 태풍이 불었을 때
네. 맞아요. 음. 네.
음.
그런 현상이 있고, 또 우리가 이제 그 대추나무 시집 보내기라는 거 혹시 들어봤어요?
드라마 제목 같은데요?
<laughs>
<laughs>
그게 뭐냐면은 대추나무 가지에다가 이렇게 돌을 갖다 얹어 놓는 거예요.
네. 네.
바위 같은 거.
네.
네.
그러면은 대추나무가 생명의 위협을 받잖아요.
네.
네.
그러면은 생명 위협을 받을 때 우리가 하는 게 뭐가 있어요?
살을 찌우나요?
<laughs> 일단 먹어서 살을
<laughs>
네,
찌운다.
그런 것도 있는데, 근데 이제 결국은 자손을 퍼뜨리는 게 있잖아요.
쟁여놓는 거죠. 음.
그렇죠?
네.
이제 대추 열매가 많이 달린다.
생명의 위협, 그렇죠.
아, 네네.
옛날에 우리가 이제 못 살 때 아기를 많이 낳았잖아요.
네.
그 중에 이제 몇은 살고 몇은 죽고, 하여튼 이런
네네네. 네.
음.
식으로 이제 식물도 같기 때문에 그런 걸 이제 상극의 어떤 원리라고 그러는데, 상극이 그래서 이제 나쁜 것만 있는 게 아니라, 상극 자체는 좋은 쪽에 작용을 할 때는 그것이 인류의 발전이라든가 어떤 식물의 많은 종의 번식으로 해서 되지만은, 이게 부정적으로 작용했을 때 강도가 세지면은 인류라든가 이 식물에도 안 좋은 영향을 미치게 되는 거죠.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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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우리가 이제 횟집 하는 분들이 이제 바다에서 이제 이렇게 물고기를 잔뜩 잡아다가 탱크 로리에 넣고 오잖아요.
수준으로. 네. 네. 탱크에. 네. 네.
미꾸라지를 잔뜩 싣고 올 때 메기를 한 마리 풀어놓으면, 원래 메기는 일단 개울 정도의 시냇물에서는 왕이에요, 왕.
네. 음. 어. 네. 어.
거의.
네.
그래가지고 한 마리 풀어놓으면 그냥 막 잡아먹겠죠.
막 잡아먹겠네요? 네.
근데 메기가 한 마리가 얼마나 먹으면 먹겠어요?
<laughs>
근데 이제 그걸로 통해서 이제 미꾸라지들이 원래는 그냥 있으면은 어떤 우리는 갇혔구나, 끝났구나, 이제 추어탕이 되겠구나 이렇게 될 텐데, 메기 한 마리가 들어옴으로 인해서 이제 도망쳐 다니는 거거든요.
음. 음. <laughs> 아, 살아있구나.
이렇게 이제.
어.
근데 어떤 상극의 구조 속에서 오히려 살려고 하는 본능이 나와서 상생의 형태로 표출되는, 서로가 이제 도망다니면서 연합도 하고 뭐 이런 모습이 되지 않을까.
네. 네.
예.
성장을 위한 어떤 환경을 조성하는 거죠.
네. 시련이 이제 있으면 그를 통해서 이제 한 단계 이제 올라간다.
네.
뭐 이렇게 되는데, 근데 이 상극의 이치가 인간과 만물을 맡았다.
음. 네.
맡은 거야. 내가 맡았다는 얘기는 책임을 지는 거죠.
어.
벗어날 수가 없는 거죠.
음.
그래서 하늘과 땅, 온 우주를 얘기할 때 이제 천지로 하늘과 땅을 얘기하죠.
네.
전란이, 여기서는 전란이란 전쟁이죠. 이거 모든 게 전쟁이잖아요. 사는 것 자체가. 예.
그쵸.
그래서 전란이 그칠 새 없었나니가 이제 인류 규모로 커질 때 세계대전이 되고 하는데, 그칠 새 없었다는 건 끝없이 어떤 투쟁과 뭐 그런 게 있었다는 거고, 참 이게 전쟁은 안 좋은 거고 한데 항상 전쟁이 끝나고 나면 의학이 그렇게 발달한다고 하더라고요.
음. 네. 네.
과학기술이.
그렇죠.
뭐 이렇게 무슨 문명을 하는 뭐 새로운 기계도 막 나오고, 그리하여 천하를 원한으로 가득 채움으로, 결과적으로 이제 남은 건 뭐냐, 문명이 뭐가 나오고 새로운 발명품이 나오고 할지는 몰라도 원한은 사라지지 않는다.
음. 네. 네. 네.
예.
음.
가득가득 찬다.
음.
인류사가 지금부터 우주 봄철에 이제부터 시작을 따지면 5만 년이니까 5만 년 동안에 얼마나 많은 원한이 이제 쌓였을까.
네. 음.
이게 이제 수십 번의 윤회 또는 뭐 더 많은 윤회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그런 윤회 속에서 쌓여오고 복수하고 또 복수 속에서 벌어진 또 다른 원한들 뭐 이런 것들이 이제 계속 계속 쌓여가서 이제는 가득이라는 표현을 하셨죠.
네. 음. 음.
채웠다. 이런 게 이제 실제 병의 원인이 되는 걸로 이제 나중에 얘기를 하시겠죠.
네.
우리가 이제 사는 것 자체가 내가 삶으로써 내가 먹음으로써 다른 못 먹는 사람이 생기잖아요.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일부 종교에서는 극단적으로 그렇게까지 생각을 해서 사실은 내가 태어난 것 자체가 죄다.
네.
이런 식으로 얘기한 종교도 있어요.
어.
원죄.
음.
예, 이게 원죄하고는 다른
아,
네.
개념인데 이거는 하여튼 그런 식으로 얘기하고 또 막 우리가 살생을 피한다 해가지고 우리가 이제 저 동남아 쪽에 가면은 그 개미 안 밟는다 해가지고 쓸고 다니잖아요, 맨날 이렇게.
네. 그렇죠. 네. 음.
저 진짜요.
예.
어렸을 때요.
네.
그런 걸 책이나 이런 데 보고 개미 안 밟으려고.
네.
<laughs> 왜냐면 그게 이제 어린 마음에
<laughs>
예.
네.
개미 밟으면 죄 짓는 것 같으니까
음.
음.
막 진짜 시골에서 사는데 개미가 너무 많아. 근데 안 밟으면서 다닐 수가 없거든.
네.
음.
그러고 다니면서 그게 너무 그게 오랫동안 돼갖고 이게 노이로제가 한동안 됐어.
<laughs> 어.
스트레스가 엄청 많더라고요.
오.
아, 성인의 마음이야.
근데 집에 와서 고기를 많이 먹었어요.
<laughs> 아, 그러니까 이게 지금 생각해 보면은 개미는
<laughs>
네.
쓸었어도 그 밑에 진드기도 있을 수 있고 더 작은 벌레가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게 상징적인 거거든. 사람이 상징적으로 하는 건데 상징이 일상화돼 버리면은 그 자체가 나의 이제 어떤 그 삶을 규정을 하고 옥죄는 쪽으로.
음. 네. 음.
이게 종교가 사실은 그런 어떤 상징적인 걸 갖다가 이제 일반화하면서 이렇게 옥죄는 쪽으로 더 어떻게 보면은 사람들 하여금 스스로의 마음의 죄를 짓게 만드는 이게 사실 있던 거고.
음. 네. 네. 음. 음. 네.
근데 이것이 비근한 예로 누가 그랬어요.
네.
살생하는 것 자체는 그럼 죄가 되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러면 고기도 먹지 말고 이런 육류를 먹지 마는데 그러면 식물을 먹는 건 괜찮습니까?
네. 그쵸.
예.
그 개도 죽이는 건데.
그죠. 그것도 살생이거든.
음.
그러면 우리가 이거를 살생을 그래도 최소한 줄이는 쪽이 어떤 그런 걸로 사람이 안 먹을 수 없잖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그렇게 얘기해야 되는데 이거를 무조건적으로 얘기하다 보면은 그러죠.
어, 그 죄다 그래요? 어. 어, 진짜요?
아니 그러니까 그래서 그거야.
태어나지 말았어야지.
그래서 그렇게 가다 보면 거기까지 간다니까.
어. 그래서 <laughs>
네가 태어난 게 죄다 되는 거야. 근데 이것이 이제 어떤 종교의 그 가르침이 사람을 옥죄는 쪽으로 어떤 그 규범 이런 것들이 이제 선천에서는 그 자체도 어떤 상극성을 띠기 때문에 예, 가르침 자체가 선한 의도로 했지만 그 자체가 상극성을 띠면서 사람들을 옥죄는 쪽으로 이렇게 갔던 게 사실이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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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음. 음.
뭐 그 얘기 나오는 건 제가 좀 말씀을
예,
네.
드렸어요.
뒤에 그런 비슷한 얘기가 나와요. 그래서 계율로 이 천지의 주인인데 주인이 그 계율에 묶여.
네.
<laughs>
그렇지.
<laughs>
뭐 그렇게 되는.